사와디크랍. 네, 안녕하세요. 태국 사는 김씨입니다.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9월도 어느덧 벌써 28일째 되는 날이네요. 거의 3개월 만에 여기 다시 온 것 같습니다. 그전에는 거의 매주 한 번씩 오던 곳이었는데 꽤나 오랜만에 왔습니다. 다른 어느 바다보다 여기가 시원한 것 같습니다. 여기는 바다가 남쪽을 향해 있습니다. 제가 사는 곳은 서쪽을 향해 있죠. 오늘 오랜만에 노을이 꽤나 붉게 물들어 있습니다. 꽤 아름답죠. 여기는 동탄 비치라고 합니다. 태국 발음으로는 동탄 비치 이렇게 됩니다. 양쪽으로 높게 있는 나무와 낮은 나무도 마찬가지로 같은 종류의 나무인데 저 나무를 동탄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이 동탄 비치는 좀티엔과 파타야 사이에도 동탄 비치가 있습니다. 여기는 사타힙이라는 촌부리 주의 쉽게 말하면 어떤 군, 주, 아니면 구단위라고 봐야 되겠죠. 제가 사는 곳도 사타힙에 속해 있습니다. 어둠이 깔리면 여기 엄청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찾습니다. 태국 지방에서는 즐길 문화거리가 거의 없죠. 그래서 이런 야시장 아니면 절에서 하는 행사 이런 것들로 사람들이 낭만을 잘 찾아서 즐기는 것 같습니다. 사소한 행복에 아주 얼굴에 웃음 가득한 얼굴로 행복해하는 태국 사람들. 물론 평소에도 웃는 얼굴을 자주 볼 수 있죠. 자기 혼자, 자기는 마음적으로 괴로워도 누군가 마주할 때는 그 불안하고 기분 나쁜 표정을 짓지 않는 게 태국 사람들 대부분들의 어떤 마음가짐인 것 같습니다. 마주하게 되면 마음적으로 편하죠. 태국을 찾게 되고 태국을 좋아하게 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저렴한 물가와 더불어서 추위가 없는 온화한 기후 이런 것도 더해서 요즘 태국에도 푸드트럭이 많이 보입니다. 푸드트럭은 그냥 난전, 쉽게 말하면 그냥 난전에 있는 것보다는 가격이 5바트에서 10바트 정도는 조금 비싸고 약간 프랜차이즈 같은 개념의 그런 것들도 꽤나 많은 것 같습니다. 여기 이곳의 야시장은 거기가 메인 도로는 먹거리 시장입니다. 먹거리 시장이고 길게 1km 이상, 1.5km 이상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노천 카페도 있고요. 먹고 마시고 그리고 그 길거리에서 노래하는 버스킹이라고 그러죠. 버스킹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걸로 생활을 유지해 나가는 사람들도 제 생각에는 꽤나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시장 봐가지고 또 집에서 가져온 것들 이렇게 곁들여서 연인들 아니면 친구들, 가족들, 회사 동료들 이렇게 함께 어울려서 소소하게 즐거운 일상을 보내면서 태국에서 사는 게 쉽지만은 않죠. 임금이 적다 보니까 생활하기도 빠듯한데 우리가 보기에는 한 달에 그 돈 벌어서 뭐 50만 원, 50만 원 벌기도 사실 힘듭니다. 일자리도 많이 없고 남자들 같은 경우는 일자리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살아가기가 아주 힘든데도 불구하고 마주할 때는 누구 할 것 없이 다 밝게 웃는 모습 참으로 보기 좋고 배워야 할 것 같습니다. 동남아는 태국을 비롯해서 주변국들도 사람들이 대부분 다 여유롭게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